예, 난과거북입니다. 오늘은 새만금 지나서 지금 바다를 지나고 있는데요. 격포를 갔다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채석강 거기로 갔다 오려고 하고 있는데 친구랑 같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바다가 지금 흐려가고 잘 안 보이는데 아주 높고 <laughs> 아주 흐려가지고 바다가 잘 안 보입니다. 예, 오늘 거기 가서 하루 좀 이렇게 쉬었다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따 가서 또 여러 가지 영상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여기가 지금 새만금 방조제 가고 있는데요. 새만금 방조제 도로 가고 있는데 저기 멀리 보이는 섬이 지금 선유도입니다. 선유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선유도인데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선유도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섬이 여러 개 섬이 있는데 흐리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선유도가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주변 섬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네, 이쪽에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<laughs> 아쉽네요. 그래도 감상하시라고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선유도 섬이 되겠습니다. 예전에는 배 타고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도로가 나 있어 가지고요. 차량로도 충분히 다리가 나 있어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. 예, 여기 저 뒤를, 예, 여기 저 뒤쪽을 보겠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섬들이 다 선유도 주위에 있는 섬들입니다. 예, 바다가 지금 햇빛이 날이 끄무름 해가지고 밖들 안 해가지고 바다가 깨끗하게 보이지 않네요. 아쉽습니다. 그럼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예, 이쪽으로 조금 내려와서 지금 저가 격포 쪽인데요. 그쪽으로 중간에 내려와서 전망대 쪽으로 왔습니다. 그런데 이 섬이 저 무슨 섬인가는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섬이 있는데 아이 마을이 이렇게 앞에 쫙 있는데 요거 또 이렇게 부두가 크게 생기는 곳이 있습니다. 당겨 보겠습니다. 부두가 큰 배가 들랑달랑 할 수 있게끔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깊은 곳에 이렇게 길게 늘어서 부두를 만들고 있네요. 공사를 지금 한참 하고 있습니다. 저쪽 멀리도 섬이 있고 이쪽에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저쪽 마을에도 마을이 아기종이 집이 여러 채 있는데 더 당겨 볼까요? 집이 여러 채 이렇게 있는데 아주 <laughs> 아주 여기서 멀었습니다. 한 몇 킬로 되겠는데, 한 2, 3킬로? 한 4킬로 정도 되겠는데 땡기니까 환히 보이고 있네요. 아이 섬이 저 아주 경우 아름답습니다. 마을이 조금 다 있네요. 이렇게. 마을이 이렇게, 많은 집은 아니지만 이렇게 <laughs> 군데군데 다 이렇게 사람이 사는 집이 있고 다 이렇게 있습니다. 산은 높지 않고 조만간 산인데 바닷물이 이제 날씨가 좀 깨끗해지기 때문에 점점 좀 보이고 있네요. 그럼 또 아래 가서 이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여기 지금 격포에 도착했네요. 여기 지금 항구가 보이고 뒤에는 어시장, 시를 회를 먹을 수 있는 곳 여러 곳이 있는데, 저 안에, 저 안쪽에 갔다가 한번 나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래간만에 왔는데, 몇 년 만에 왔는데 <laughs> 오래간만에 왔습니다. 여름에 또 이렇게 오니까 또 바람 바닷바람 불고 또 시원합니다. 시원하고 괜찮습니다. 다리 건너 저 등대까지 한번 걸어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저 안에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여기 안으로 조금 들어왔는데요. 그리고 여기 조가 공원이 있고, 여기 공원이 있고, 여기는 지금 전망대가 있고, 여기는 지금 항구가 있습니다. 배들이 시방 다 들어와 있네요. 항구가 있고 저 뒤에 격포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. 시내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앞으로 나가서 바다를 위해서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, 좀 이렇게 더 걸어가야 됩니다. 저 앞에 가려면. 그럼 가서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엉떡이 이렇게 있는데, 작은 산이 저 위에 전망대가 있고 있는데, 저 앞에 가서 다시 영상 담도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안쪽에는 지금 해저굴이 있습니다. 이렇게 오랜 세월을 이렇게 물이 이렇게 파도에 의해서 생긴 이 굴이 있습니다. 소규모 굴인데, 엉떡에 지금 이렇게 지층에 바위가 있고, 이렇게 해저 굴이 이렇게 생겨져 있습니다. 물이 들어오면은 위에 그냥 차면은 아마 물이 다 차고 해서 보이지 않는데, 지금 물이 빠져 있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지층이 아주 아름답습니다. 저쪽에 끝에 보면은 이렇게 지층이 이렇게 층계가 다 있습니다. 이렇게 1단계, 2단계, 3단계 이렇게 보면은 옛날에 화산으로 인해서 생긴 지층이 되겠죠. 이렇게 지층이 다 있습니다. 그럼 저 위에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으로 조금 들어왔는데요. 여기는 지금 안쪽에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바위의 바닥 모습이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. 저만큼 물이 빠지면 바위가 딱 이렇게 이쁜 바위들이 있는데 아직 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물이 아직 안 빠지고 있어요. 이게 지층이 이렇게 벽을 쌓고 채석강이라는 이름을 <laughs> 붙은 이름이 그거 있습니다. 바닥에도 저 멀리에도 지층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. 바닥. 예, 지금 물이 들어가지고 바위가 안 보이는데 저 끝가장 한 100m 가장 아마 바위가 쭉 나오는데 지금 물이 들어와가지고 안 보이고 있네요. 여기에 보면은 지층이 이렇게 골고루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지층이 있고 위에는 또 이렇게 나무가 있고 하나의 섬으로 이루어진 것 같지만은 섬이 아니고 저 뒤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섬은 아닙니다. 지층으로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저 멀리 보면은 저 멀리 보이는 섬이 이도가 되겠습니다. 이도가 좀 희미하게 보이고 있는데요. 날이 이렇게 밖에 못 해가지고 희미하게 보이고 있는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섬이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섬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섬이 이도가 되겠습니다. 이도. 예전에 사연이 많은 섬인데 많은 분들이 참 이렇게 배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난 적이 있는데 아주 안타까운 소식도 있는 섬입니다. 이쪽으로 보면은 채석강의 그 모습을 잘 드러내주고 있지요. 보면은 채석강의 모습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. 아래에 지금 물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고 있고요. 요거 지금 바위가 쫙 100m 가량은 되어 있는데 지금은 물이 차가지고 안 보이고 있네요. 예전에 저 100m가량 나가고 낚시도 하고 그런 생각이 나는데 물이 차가지고 바위가 모습이 아직 볼 수는 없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. 자, 멀리는 아주 수평선이 있고 섬들이 없고 바다만 보이는 아주 먼 섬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섬은 바로 이도가 되겠지요. 이도가 되겠습니다. 이도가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한번 잠깐 촬영하고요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면은 저렇게 어느 방 이렇게 저층으로 돼가지고 경사져 가지고 이렇게 바위가 있습니다. 이 아래 바위가 참 이쁜데 물이 차가지고 안 보이고 있네요. 채석강의 그 이름답게 바위가 저 한 100m가량 쭉 거의 바위가 깔려 있는데 오늘은 물이 차가지고 들어와 있어 가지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영상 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